안녕하세요. 지금부터 공주님의 꽃밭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페이지 수는 36페이지입니다. 이 책의 내용은 공주가 있는데요. 일단 주인공은 공주인데 공주는 꽃을 좋아해요. 꽃을 직접 키우고 그런 것을 좋아하는데 그러던 어느 날 공주는 꽃을 밭에다가 키우고 물도 너무 많이 먹으면 얘네들이 물에서 떠다닐 수 있으니까 조금만 손가락에 묻어서 이렇게 톡톡 주고, 햇빛은 너무 많이 받으면 애들이 뜨거울 수 있으니까 우산으로 덮어주고 했습니다. 그랬는데 이렇게 지극정성으로 돌봤는데도 이 꽃들이 크지 않는 거예요. 그래서 공주는 응? 엥? 이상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길을 가다가 한 농부들이 있는 꽃을 농사짓는 사람들이 보게 됩니다. 그 정원에는 정원사들이 많았고요. 정원사들은 꽃을 잘 가꾸고 있었는데요. 그렇게 많은 꽃을 본 적이 없었던 공주가 그것을 보고 깜짝 놀라게 됩니다. 아니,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꽃은 왜 이렇게, 여기 꽃은 어떻게 이렇게 크게 자랄 수 있지? 라는 의문이 들고 그 의문을 여기 사람들이 풀어줍니다. 물은 많이 주고 햇빛은 많이 쐬야 된다 라고 주고 공주는 실천을 하자 꽃들이 쑥쑥 크고 자기만의 정원을 만드는 이야기입니다. 인상 깊었던 것은 첫 번째, 공주가 꽃을 잘못 키웠다는 것, 두 번째, 정원사들이 말해주었다는 것입니다. 느낀 것은 첫 번째, 공주가 그래도 키우는 방법을 알아내서 다행이고요. 두 번째, 이 공주가, 아니 정원사들이 알려줘서 착한 것 같습니다. 궁금한 것은 첫 번째, 어떻게 근데 이렇게 다 실천을 해도 꽃이 안 자라는 이유는 무엇일지 궁금하고요. 두 번째, 항상 말하는 적당히는 과연 얼만큼인지 궁금합니다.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, 꽃을 한번 노력해서 물도 주고 햇빛도 주고 잘 키워봐야겠고요. 책 소개하기는 여러분도 공주님의 꽃밭을 읽어보세요. 그러면은 공주님이 꽃밭을 잘 키워내지 못한 이유에 대해서 알게 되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